안녕하세요. 부산솔로 99학번 부솔구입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27일 장마 시즌이지만 다행히 경기 시작까지 비가 오지 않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전에 제가 출근하다가 미끄러지면서 오른쪽 손바닥, 팔꿈치, 무릎에 이제 철가상을 입어가지고 오늘 공을 찰 수 있을지 걱정이 됐는데 다행히 상태가 참석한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촬영만 했습니다.
나이스.
오늘은 14명 7대7로 찼습니다. 첫 경기는 2명이 늦참해가지고 6대6으로 찹니다. B팀에서 먼저 한 골 넣었죠. 그리고 지금 보면은 패스할 데가 없죠. 골키퍼가 골라인 아웃 됐는데 패스를 줄 데 없다가 이게 뭡니까? 그대로 슛!
아하하하하하.
빈 골대였는데 넣었어야 되는데 발목이 약간 덜 꺾였죠. 그리고 상태 드리블 역시 안정감 있게 드리블 잘 하지만 뺏겼습니다.
보자. 나이스 시도.
방금 전에 공을 뺏어가지고 찰 때 약간 디딤발하고 공하고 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제대로 안 맞았죠. 조금만 제대로 맞았으면 그대로 골이었습니다. 지금 나가는 공 그대로 해가지고 중간으로 온 다음에 그대로 슛! 골입니다.
나이스 골.
골키퍼가 막았지만 그대로 슛! 골키퍼 막았지만 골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1대1입니다. 자, 패스된 거 보시고 둘이 좀 간격이 좁죠.
돌려줘.
그러다 보니까 돌다가 뒤로 돌아가는 선수 패스했지만 상태가 뺏어가지고 골키퍼 나온 거 보고 칩 샷. 보고 살짝 칩 샷으로 올렸는데 그대로 골입니다. 나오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저렇게 골 먹는 경우가 좀 종종 있죠. 지금 패스 좋았죠. 패스에 3대 요소가 있죠.
하나 더 내려오는 거. 더 내려.
강도, 타이밍, 정확도. 세 가지가 정확하게 맞게 잘 패스했습니다.
뒤에도 있다. 바로 때려도 돼.
지금 돌린 거 그대로 슛 찬스인데
아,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이게 이제 저희가 공이 지금 현재 두 개 있었는데 한 개가 지금 이제 저 너머 수로로 빠졌습니다.
아, 까비.
그래서 지금 이제 새 공으로 다른 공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 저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잘 없는데 넘어갔죠. 지금 잘 뺏었습니다.
붙어줘. 바로.
지금 높인 거 다이렉트로. 하지만 약간 이제 공이 높다 보니까 조금만 낮았으면 골로 들어갔습니다.
컷! 마무리!
지금은
아!
전에 슈팅을 때렸으면 좋은데
몇 번 나오는 그거?
너무 가까이 골대 쪽으로 공격. 지금 이제 첫 번째 경기 끝나고 두 번째 경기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나가면서 저쪽에서 반대편에서 한번 찍어보려 했는데 조명이 좀 안 좋아서 자리를 옮겼습니다.
7대7이라서 복잡하다.
이제 두 명이 추가돼가지고 7대7로 이제 공을 찹니다. 그래서 이게 6대6 차는 구장이라서
나이스 컷. 빨리 줘야 돼. 빨리 주고 다시 바로 리턴.
조금 패스가 원터치로 패스하는 게 좋죠.
살짝 반대. 아, 까비, 까비.
아, 지금 조금 자세가 무너지면서 차다 보니까 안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아, 트래핑 조금 공이 높았지만 그래도 잘 킵했습니다. 뒤로 빼주고 사이로 넣어준 거, 아, 그대로 돌렸습니다.
Good.
그래도 1대1 골키퍼 골대랑 사이로 보고, 예, 살짝 들어가지고 잘 찼죠.
Nice.
지금 예, 방태환이 패스를 잘 돌려줬습니다. 바로 원터치로. 그러다 보니까 예, 골키퍼랑 1대1 찬스 2대2입니다. 아, 지금 아, 볼 아웃 데드된 상황에서 이제 돌려주는 패스를 못 따라갔죠.
아, 나이스.
그러다 보니까 중앙으로 연결된 공이 그대로 골로 연결됐습니다. 아, 지금 드리블러가 제낀 다음에 아, 좀 아쉽죠.
좋다. 뒤에 있다. 슛!
그대로 슛! 아, 지금 방태환 슛 때리는 걸 보면은 인사이드인지 발등인지 조금 애매했죠.
아!
예. 지금 근데 지금 그대로 상태가 있는 거 보고 연결됐지만, 예, 가랭이 뺄라 했는데 가랭이 못 뺐죠.
아!
지금 사이드 연결된 거. 아, 지금 보십시오.
아, good 패스.
아, 패스 진짜 좋습니다. 예.
나이스.
강도, 타이밍, 정확도 정확하게, 예, 1대1 찬스 만들어주면서 골로 연결됩니다. 아, 지금 또 제끼죠. 제끼고 했죠. 아, 지금 뒤로 빼준 거, 반대 오는 거 보고 오기로 했지만 그러면서 이제 슛 때렸죠. 튀어나온 거 그대로 슛! 골!
오.
와. 지금은 아, 두 명 수비 사이로 정말 잘 찼습니다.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구소리로 구속으로. 아, 지금도 바로 안 보고 돌려놓은 패스 좋았죠.
나와주고. 나이스 골. 나이스.
예, 아.
벌려주고.
그리고 다시 슛 때렸지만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 돌린 거. 아, 퍼스트 터치 좀 아쉽죠. 지금 또 상태 퍼스트 터치. 와, 한번 비교를 보시면 아, 퍼스트 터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 거의 순두부 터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연결돼 가지고 슛 찬스가 연결됩니다. 하지만 네, 골 맞고 튀어나오죠. 사이드로 벌린 거 비가 이제 지금 옵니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아, 지금 아쉽습니다. 비가 점점 내리죠.
나가면 심하이.
지금 나가면 이제 아, 좋았는데 조금 이제 트래핑 길었지만 어이구 얼굴 맞고 아, 나갔습니다.
<laughs> 심하, 심하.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이번 경기만 하고 이제 마무리할 예정이었습니다. 지금도 패스로 한 거 끊겼죠. 앞으로 밀어줍니다. 아, 드리블 좋습니다. 예, 또 사이드로 벌리고 유현이 feinting 주고 그대로 밀어준 거, 아, 뒷발로 돌려놓으려 했는데, 예, 못 돌렸죠.
아, 까비.
그렇지만 이제 슛 모션 치고 중간에 연결된 패스는 좋았죠.
보고 보고 바로 주고. 다시 주도 되고.
아, 그대로 방태현 방태현 슛 골!
좋다! 혼자! Nice!
아, 왼발로 상태 나오는 거 보고 지금 요 패스가 좋았죠. 왼발잡이다 보니까, 예, 딱 그대로 1대1 찬스. 왼발인데 접어도 되고 하지만 그대로 왼발로 밀어넣습니다. 아, 그리고 세레모니를 합니다.
Good 패스. 야, 첫 골은 꼭 넣는데 두 번째 골이.
아, 조금 까불이 같죠.
간다. 바로.
<laughs>
사이, 사이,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쓰면 없다.
아, 지금 너무 공을 세워놓고,
없다. 없다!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이거는
아, 진짜.
뭐, 이유가 필요 없죠.
아,
<laughs>
어! 반대 있다!
반대지만, 아, 또 뺏겨버립니다, 유석이가.
아. 아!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충분히 잡을 수 있는데, 아, 골라인 아웃시킵니다.
잡고 바로! 아, 내 팀 잡아. <laughs> 슛 때렸다.
예. 저 같으면 잡아서 슛 때렸습니다. 아, 지금 슛 모션으로 살짝, 왼발 쪽으로 옮긴 다음에 아웃프론트로 잘 찼는데 아쉽.
아! 우와! 됐다.
지금 이제 연결됩니다.
됐다!
아, 슛 찬스! 하지만 패스하다가 넘어지면서, 아, 그래도 골로 연결됐습니다.
아! 차지! 아!
지금 패스 중간에 연결되는 게 좋았죠. 수비 제껴지면서 단독 찬스인데 저게 앞으로보단 뒤로 이제 볼이 가다 보니까 넘어지면서 다행히 연결돼서 골로 연결됐습니다. 아, 우리 팀에서 두 번째 골이랍니다. 지금, 아,
아! 아! 아!
원래 평소에 이런 적이 잘 없는데 오늘 두 개 공이 다 넘어가서 아까 첫 번째 넘어갔던 거, 그래서 공 하나는 수로에 빠져가지고 잊어버렸습니다.
빨리 빨리 한 명 내려가서 공 가져가야 된다. 아, 까비.
예, 다음 주도 무사히 찰 수 있도록.